자, 여러분들 드디어 카니발 순정형으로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는, 아, 개조를 했다.
거죠. 예, 예, 그죠. 이제 여름에 이제 열대야에 주무시기 힘드니까.
네. 네.
근데 저희는 브라켓을 만들어서 완전 용접해가지고.
전기 걱정은 정말 끝이네요. 이렇게 새 차로 다녀. 와, 어, 바람 전혀 들어올 일이 없겠네요, 대표님. 자, 대표님을 만나 뵙고 카니발 차량의 순정형으로 에어컨이 작동되는 현장을 한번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니발 차량의 순정형으로 에어컨이 작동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맞나요?
예, 그 카니발에다가 순정 통풍구로 에어컨 바람이 나오게 하는 하이브리드 에어컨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네. 거리형 에어컨 같은 걸 장착하지 않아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렇죠. 벽걸이형 에어컨을 사용하면 이제 그 벽걸이가 차-, 설치 공간도 좀 차지하고, 그 다음에 예쁘게 마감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저희는 기존 순정 통풍구를 이용한 에어컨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네. 와. 그러면 차량 내에서 별도의 장치를 뭐 장착은 하시겠지만 벽걸이 없이 그냥,
통풍구, 찬바람이 나오는 에바를 사용합니다. 최초입니다. 대한민국 최초. 카니발에 무시동 에어컨을 순정 공조로 나오게 하는 거는 아마 설치한 업체가 사례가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대표님께 말씀하신 대로 하면 차량 시동을 틀지 않아도 준비된 배터리,
그렇죠. 그러니까 준비한 배터리로 순정 공조 시스템, 차량에 있는 에어컨 냉매 라인을 그대로 이용해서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와, 이게 만약에 된다면 진짜 카니발을 가지신 분들에게 획기적인 그 유레카 사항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깔끔하죠.
네.
일단 미, 미관적인 측면에서 저는 그 기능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그 미관을 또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관이 굉장히 깔끔하죠. 에어컨을 누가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알 수가 없죠.
아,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저희가 이제 그 기존의 에어컨 배관을 이렇게 이렇게 분기를 시켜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네. 어, 이것도 그럼 순정에서 교체를 한 거겠네요?
그 순정에서 이제 이렇게 개조를 하는 거죠. 예, 예, 개조.
아, 개조를 했다.
예, 예, 예.
아, 이렇게 준비를 했고.
예. 그래서 별도의 콤프레셔를 달고요.
아,
별도의, 예, 디씨 그 배터리로 사용하는 콤프레셔를 설치해서 냉매 라인을 연결시켜서 찬바람이 나오게 하는 그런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아, 아, 네.
그래서 저희 지금 이제 여기 배터리도 설치하고 뭐 인버터 설치하고 충전기, 그 다음에 하여튼 기계 설치하는 그런 작업을 일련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단에 이렇게 스테인리스로 된 부분이 이게 뭐죠?
이 부분이 이제 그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인산철 배터리요?
예, 예.
여기 지금 카니발의 인산철 배터리는 몇 암페어 장착이 되는 거죠?
예, 십이 볼트 팔백사십 암페어.
아니, 이 차량에 팔백사십 암페어가 장착이 가능해요, 대표님.
예.
인지하기는 팔백 암페어 이상 정도 돼야지만 에어컨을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다고 하던데, 이 정도 배터리 양이라면 진짜 카니발 인산철 배터리 충전된 양으로도 충분히 에어컨을 도-, 작동시킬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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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아, 뭐죠?
아, 이건 한전 충전기 있습니다.
한정 충전기는 몇 암페어 들어가죠?
예. 아, 사십 암페어 한전 충전기.
사십 암페어. 저거는 인버터인가요?
인버터. 인버터, 정형파 삼 킬로와트 인버터.
몇 킬로? 삼 킬로와트짜리.
예, 예, 그렇습니다.
이 정도만 되면 전기 쓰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겠는데요?
예.
글쎄요, 뭐 있다 없다는 <laughs> 개념보다 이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걸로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
아, 노지나 장박으로 캠핑하신 분들에게는 전혀 어려움이 없겠네요.
그렇죠. 에어컨을 사용하려면 이 정도의 배터리는 저희는 기본적으로 설치를 해야 된다고 해서 저희는 뭐 팔백사십 암페어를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순정형의 에어컨이 나오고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시동도 안 켜고.
예, 예,
진짜 이 영상만 봐서는 분명 못 느끼시겠지만 지금 시원한 바람이 시동 켜지 않은 상태에서도 나오는 거 봐서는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순정형에 나와 있고, 지금 카니발의 시동이 꺼져 있습니다.
예, 예,
보면 영으로 되어 있고 전혀 뭐 다른 뭐 동력 장치를 돌려서 가동한 것도 아니고 인산철 배터리 충전된 것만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인산철 배터리 충전시킨 배터리를 가지고 예, 순정 에어컨을 가동하는 그런 거죠.
아, 그렇군요, 대표님. 네. 그렇군요.
기존의 지금 방식은 이제 그 벽걸이 타입이었죠.
네.
벽걸이 타입을 하면 여기 실제 공간이 좁잖아요. 벽걸이 설치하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두꺼워요.
맞아요.
그리고 하여튼 저 이, 이질감이 나서 전 개인적으로 좀 싫어해서 이 기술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아마 카니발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획기적인 그 개발이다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하여튼 카니발에서는 전국 최초로 제가 개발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마도 이 영상 보고 카니발을 갖고 계신 분들 전화 연락이 올 텐데, 이렇게 장치 구성하는 데는 제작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예. 제작 기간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일주일이요?
예, 예.
아, 맡겨놓고 가는데 일주일 정도 걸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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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천장에 보니까 엠보싱 이것도 여기서 장착해 주신 건가요?
예. 이건 저희 협력사에서, 예, 한 겁니다.
아, 협력사에서 제작을 해 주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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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리고 매트는요?
아, 이건 원래 저기 다른 업체에서 이거 만들어 가지고 온 거를 저희는 이번에 한 게 이제 배터리 설치하고 한전 충전기 설치하고 에어컨 설치하고.
아, 네. 에어컨 설치까지만 해주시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사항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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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 그렇죠. 뭐 중요한 사항 중에 하나죠.
<laughs> 네.
이제 여름에 이제 열대야에 주무시기 힘드니까 열대야에서 편하게 주무시라고 그래서 만든 겁니다.
네. 그쵸. 야, 오늘도 진짜 햇볕이 엄청 뜨거워요.
오늘 아마 한 삼십이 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웬만한 노지나 여행 갔을 때 카니발 차량 있으면 발전기 돌리고 시동 켜놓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냥 말 그대로 정치해 놓은 상태에서 인산철 배터리 충전해가지고 딱 에어컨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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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요 위에 태양광까지 올리면 진짜 좋겠는데요?
아, 이 차는, 그렇죠. 저희가 이제 이 카니발에도 그 양면 확장식을 하잖아요.
네. 아, 양쪽으로?
예, 양쪽으로 확장하는.
아, 그것까지 달면은 진짜 최고네요.
예, 그래서, 예, 뭐, 예, 가능합니다.
지금 이 차량에 장착이 안 돼 있지만 태양광도 장착이 가능하다.
예, 그렇죠. 예, 돈이 조금 많이 든다는 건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네, 아무래도 배터리도 팔백사십이면 엄청 용량이 큰 거죠.
예, 배터리 팔백사십 암페어, 그건 뭐 사백오십만 원이고요, 저희가.
아, 사백오십만 원이요?
예, 예, 예. 그래서 돈이 뭐, 그 에어컨을 다는데 뭐 한 백만 원에 달 수 있냐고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그건 아니고요.
그렇군요. 아, 네.
곱하기 삼 정도 해야 됩니다.
그쵸.
예.
배터리에다가 또 여기에 연결, 배선도 새로 다시 다 깔고, 그리고 안에 내부 뭐 동관이라든 이런 것도 다 새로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다 다시 깔죠. 예, 예, 새로 하고. 그러니까, 그렇죠.
어쨌든 한번 딱 해놓으면 평생 이용한 거죠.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에어컨 달고 배터리 달고 한전 충전기 달고 해서 약 천만 원 정도의 돈이 소요됩니다.
천만 원이요?
예, 예. 그럼 돈은 많이 들어갑니다.
와, 만만치 않은 가격이네요.
예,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도 일단 설비를 해서 장착해 놓으면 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노지에서 전기 펑펑 쓰면서 잘 이용할, 폐차할 때까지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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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리고 이게 에이에스 기간도 있나요, 따로 대표님?
에이에스는 저희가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십 년 무상 보증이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이 년 보증입니다.
아, 이 년으로 해가지고 사용하는데 전혀 어려움 없도록 해주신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캠핑스타 대표님께서 정말 공개해주기 쉽지 않지만, 아, 배선을 어떻게 연결했는지를 직접 이렇게 보여주면서 우리 시청하신 시청자분들에게 신뢰도를 높일 수 있도록 그래 한번 제가 세세하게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정비 공장이나 마찬가지네요, 대표님.
자동차에 대해서도 좀 많이 알아야 되고요.
그쵸.
예, 기본 원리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시공을 할 때 상당히 좀 안전한 게 설치를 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 기술은 타업체에서 많이 따라와야 될 겁니다.
아, 그런가요?
예, 예.
<laughs>
이게 저희가 이제 이 기존 다른 업체에서 에어컨을 설치했을 때 이 철판이 얇다 보니까 이게 떨어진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아, 예. 네.
근데 저희는 브라켓을 만들어서 완전 용접해 가지고 튼튼하게 해서 세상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아, 아,
그리고 이렇게 배관을 이렇게 해왔잖아요.
예.
이렇게 쭉 배관을 하면 다 이 새들이라고 하는 걸로 딱 고정시키고요.
예, 예.
예, 이렇게 튼튼하게 고정시키고 이제 페인트 같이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전선 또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전선이 일로 지나갑니다.
네. 아, 이게 대표님께서 직접 설비한 전선 설비인가요?
그렇죠. 이제, 이제 이런 그 전기선은 다 주름관으로 해서 이렇게 쭉, 예, 정리를 다 했습니다.
야, 그냥 이렇게 멋만 내는 게 아니라 정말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런 설비를 정말 깔끔하게 잘 해주신 거네요.
예. 그렇죠. 예. 이게 하여튼 뭐 이게 에어컨 냉매 라인 또 튼튼하게 이렇게 딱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네. 야, 이거 이 영상에 보여줘도 되나요, 대표님?
뭐 따라 하셔야죠.
<laughs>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뭐 저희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또 공개해 주시면 저희가 또 좋을 것이고요.
와, 정말 단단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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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예, 예. 이거 뭐 십 년, 이십 년 가고 차체가 다 부식되면 몰라도 이게 뭐 철판도 저희가 삼 밀리미터짜리 철판으로 해서 뭐, 예, 예, 안 떨, 예.
하는 거로 만들면, 네, 다 이렇게 용접을 해서 부착해 주셨다. 아, 알겠습니다. 설비한 모습도 정말 간결하고 오래 사용할 수도 이렇게 항상 깔끔하면서도 정확하게 제작을 해가지고 믿고 이렇게 맡기면 정말 차박 시에 쾌적하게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또 이렇게 주행 충전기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걸 개발했다고 하셨는데 어떤 게 있죠?
예. 예. 아, 뭐 저기 이제 그 주행 충전기만으로도 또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이렇게 트럭 캠퍼에 주행 충전기 설치하러 오셔가지고 지금 설치해가지고, 예, 시험 중에 있습니다.
아, 네. 아, 이거는 완전 자작 캠핑카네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반 타 캠핑카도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우리 대표님께서 다 전기를 고쳐주고 하시니까 캠핑카를 이용하면서 문제가 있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 대표님께 말씀드리면 완벽하게 조치를 해주시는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
대표님, 여기 우리 회사에서 만든 거 아닌데도 다 정비가 가능한 건가요?
예. 그렇죠. 전기 모든 전기 이제 업그레이드는 다 가능합니다. 어떤 A부터 Z까지 모든 차는 다 가능합니다.
아, 이 차량은 캠퍼인데도 다 가능하시고.
예, 예, 예. 근데 이거 지금 저게 알터를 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지금 몇 암페어나 들어가는지 좀 확인해 보려고요.
아, 네. 알,
음, 배터리가 만충돼 가지고 칠십구 암페어 정도, 팔십 암페어 정도 들어가고 있어요.
팔십 암페어요.
idling 상태에서 악셀레터 안 밟고 팔십 암페어요.
네. 악셀 잘 밟으면 백삼십까지 올라간다고요?
악셀레터 안 밟고 밟으면 삼십, 예, 뭐 그렇게 들어가죠. 예.
그럼 이 정도면은 배터리 충전하고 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겠네요.
그렇죠.
태양광이 없어도 어려움 없이.
아, 이분은 이제 또 뭐 이게 쓰-, 쓰는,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서 태양광이 필요한 분이 있고 태양광이 필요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굳이 태양광을 안 쓰셔도 이제 그 주행이 좀 많다 보니까 태양광 설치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분입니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이 비용은 얼마나 될까요?
비용은 요 트럭 캠퍼 같은 경우에는 백 암페어 정도 되면 한 백십만 원입니다. 부가세 포함.
백십만 원.
예, 부가세 포함.
태양광 충전도 좋지만 백십만 원을 주고 인산철 배터리에 충전만 잘해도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하여튼 여기 사장님은 이게 이 시스템이 필요하셔서 이렇게 하신 겁니다.
아, 태양광도 되고 알터 충전기도 가능하고 전기시설 설비, 뭐 수리 이런 거 모든 게 다 가능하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대표님, 지금 정면에 있는 차량들이 예약 의뢰를 해서 이제 제...
예. 그렇죠. 제작 의뢰 들어와서 이제 요것도 이제 전기하러 이제 어, 엊그제 들어온 차, 차량입니다.
아, 야, 큰 차들이 많이 들어오네요.
그렇죠. 예.
<laughs> 카라반, 모터홈, 캠퍼, 마스터 차량, 스타렉스 <laughs> 정비 공장 같아요, 대표님.
예, 카라반 또 전기하러 들어오셨고요. 예, 예, 이번에. 예. 예. 하여튼 뭐 전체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가 이제 요것도 이제 무시동 에어컨 달고요.
아, 네.
순정 이제 무시동 에어컨 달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에 보셨다시피 이건 태양광이 앞으로 확장되는 방식입니다.
아, 무시동 에어컨. 네. 이게 태양광이 앞으로 확장된다.
예, 앞으로 확장.
이게 자동인가요, 대표님?
자동입니다. 앞으로.
아, 수-, 그냥 스위치 누르면 바로 이, 이용할 수 있다.
예, 예, 스위치 누르면 우리 저 시티밴이나 뭐 마스타처럼 자동으로 들락날락합니다.
네. 그러면 이게 몇 와트짜리죠?
예, 요거 저기 오백십 와트 두 장 해가지고 예, 천이십 와트입니다.
<laughs> 천이십 와트가 스타렉스 천장에 생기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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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와, 전기 걱정은 정말 끝이네요. 이렇게 무더운 날이면 뭐 가만히만 있어도 충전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뭐 요거 저 기존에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다고 예, 뭐 평가를 굉장히 잘해주고 계십니다.
네. 기존에 스타렉스 차량 가지고 계신 분들도 차량 가져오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장착 가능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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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지금 가구도 하고요.
네. 네.
예,
와, 나무 냄새 확 나네요.
예,
와, 여러분들 보고 계신 거 이렇게 직접 재단해서 이렇게 가구도 다른 외주 맡기지 않고 하신다고 하니까 믿고 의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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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대표님, 지금 보니까 가구만 이렇게 세팅하는 데는 비용이 얼마나 될까요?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슬라이딩으로 하고 가구 좀 이렇게 그 하이그로시 도장하고 하면 가구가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하면, 예, 그냥 저기 보통 업체보다는 조금 가격이 좀 나갑니다.
아, 삼백오십. 아, 그럼 거기에 이제 냉장고가 전자레인지는 추가적으로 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그건 별도다.
아니, 아니요, 별도입니다. 예, 예, 예. 요 가, 요 가구, 예, 가구를 해서 하여튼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타업체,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저가 가구하고는 좀 다릅니다.
아, 이렇게 가구 구성만. 아, 그 원목 수준의 나무를 활용해서 제작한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원목으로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하이그로시 도장해 가지고요.
네.
제일 깔끔합니다. 정리하면 아주 깨끗하죠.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만 돈을 지불하더라도 좀 더 고급지게 좀 좋은 차를 만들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오시고요.
자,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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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제 저가 그냥 형태만 갖추고 나는 돈이 없으니까 뭐 형태만 갖추고 뭐 간단하게 만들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 그런 업체를 또 이용하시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타고 온 차량만 있으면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위에 트림과 침상형, 뭐 전기시설 이런 걸 다 완벽하게 가능하다.
예, 예, 예. 그렇죠. 이 차는 무시동 에어컨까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인산철 배터리 팔백사십 암페어 다 들어가서 이제 전체적인 시공비는 여기 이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아, 위에 태양광까지 포함이죠.
예, 태양광까지 해서 이천삼백오십만 원.
이천삼백오십만 원만 투자하면 배터리 팔백사십에 완벽하게 구성해주는데 그 정도 금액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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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생 이용할 캠핑카 그 정도 금액을 부담하면 정말 캠핑 걱정 끝이네요.
예. 그렇죠.
네.
예, 예. 그 뭐 하여튼 뭐 나, 나는 비용이 부담스러워서 난 그런 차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나는 나만의 차를 내 마음에 들게 만들겠다.
<laughs>
사용하기 편하고 좀 모양도 어디 가도 이제 뭐 뿔리지 않는 그런 모양을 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저희한테 오시죠.
음, 알겠습니다. 대표님, 이거 하부 한 번만 보여줄 수 있을까요?
하부요?
네.
예, 이거 저기 서랍,
아, 와, 엄청 넓으네요.
예, 천사백, 일 미터 사십이고요.
일 미터 사십.
예, 예, 여기는 예, 칠십, 칠백, 예, 칠십 센티미터짜리 서랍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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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하중 레일입니다.
네. 칠백. 아, 서랍장이 돼 있고, 레일은 고하중 레일 맞겠죠? 아, 고하중 레일로 이용해서 웬만한 무기를 지탱하는 데 전혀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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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야, 이 차량도 완벽하게 제작이 완료되면 정말 멋지게 재탄생하겠네요, 대표님.
예. 그리고 저, 저기 저쪽에 보시면 이제 단열재, 그 지난번에 했을 게 에어로젤 단열, 예, 단열, 예, 예, 에어로젤 단열한 그런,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아, 그네요. 아, 여기 단열, 에어로젠 단열까지 다 된 거, 끝, 된 거구나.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자, 아마 처음 영상 보는 분들이 있을 텐데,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게 페인트, 이게 페인트가 그냥 일반 페인트가 아니죠, 대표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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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단열 페인트요.
예. 단열 페인트를 활용해서, 여-,
예, 그 우주 왕복선에 사용하는 그런 페인트입니다.
아, 그 페인트를 활용해서 정말 조그만한 그런 단열도 잡겠다는 각오로 이렇게 만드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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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상당히 많은 이제 접속 단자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수많은 접속 단자를 쓰다 보면 이렇게 정리를 하지 않으면 찾기 힘들죠.
그쵸.
저희 일부분입니다.
예.
이쪽은 이제 태양광을 설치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아, 태양광.
태양광, 태양광을 설치하러 오시면 이제 태양광 작업장입니다.
네.
이렇게.
아, 야, 지금도 벌써 한 대가 와 있어서 태양광 장착 준비하고 있고.
예, 지금 태양광 올려 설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태양광을 장착하는 공정 시설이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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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장입니다.
아, 그렇군요. 각각의 공정이 따로 있다 보니까 작업 시간도 현저히 줄을 것 같고 굉장히 좋아질 것 같네요.
예. 하여튼 뭐 저희가 이제 그 상당히 뭐 이제 영세한 업체잖아요.
아, <laughs>
그래 하다 보니까 뭐 현대식 공장을 짓고 참, 참 좋은데 저희는 그런 여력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하지만 품질에 대해서만은 대한민국 어디에서도 안 뒤집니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캠핑스타 믿고 찾아오잖아요, 대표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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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대표님, 이 장비는 무엇이죠?
아, 이 장비는 이제 에어컨을 설치하려면 이제 그 에어컨 가스를 회수하고요. 가스를 차에 있는 기존 가스를 저게 회수해서 용기에 보관하고 다시 가스를 집어넣고 주입하고 이제 압력을 보관하는 전반적인 에어컨을 관리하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아, 이런 장비는 자동차 정비 공장에나 가 있는 거 아닌가요?
자동차 정비 공장에 당연히 이제 뭐 다 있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뭐 사용하는 업체들이 에어컨을 전문적으로 보려면 이 장비가 꼭 있어야 됩니다. 뭐 유사한 장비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에어컨 가스를 공중으로 날려보내면 환경 오염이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군요. 음, 아, 네네.
그래서 저희는 다 백 퍼센트 회수를 합니다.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그 에어컨을 수리를 하게 되면 이제 그 가스를 회수해 가지고 모아놨다가 다시 또 주입해서 사용하는 그런 장비, 장치가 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계시는 현장은 목공을 직접 재단을 해서 이렇게 제작하는 공정인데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외주를 맡기는 게 아니라 직접 기술력으로 재단해서 이렇게 가구를 만드는 만장이 되겠습니다. 이전에 촬영했을 때 외부 의자 다 탈거해가지고 이렇게 제작 공정이 이루어져 있는데, 아니 대표님 옆면도 다 뜯은 거예요?
유리 뜯고요. 저희가 이제 카라반 창문 달기 위해서 밑작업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이거 도색하고 나면 완전 새 차로 변환되겠네요.
예, 그렇죠.
야, 정말 꼼꼼한 단열. 와, 뭐 바람 전혀 들어올 일이 없겠네요, 대표님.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꼼꼼하고 내 차를 꾸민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진짜 가져가시는 주인분은 정말 따뜻하게 겨울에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여튼 뭐,
말로는 표현 안 하신다. 이 차량 나중에 완성이 되면 진짜 우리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 꼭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표님.
예, 하여튼 몇 번 촬영해가지고 이렇게 좀 공정 전체, 그리고 좀 특색이 좀 있어요.
네. 야. 네.
우리 여기 창이 위치가 잘 안 나와서, 네, 저기 창의 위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별도로 저희가 프레임을 만들어서 이동시켜서 창을 달았습니다.
아, 별도로도 이렇게 제작이 가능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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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전 다 뜯었어요, 대표님.
다 뜯었죠. 저희가 뭐 타 업체에서도 이렇게 작업을 잘 하시겠지만 저희 어느 업체 못지않게 마감 잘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뒷면에도 카라반 문을 하나 넣었어요.
네.
뒷면에.
아, 나중에 창이 크게 들어간 거죠?
예, 예, 카라반 창문 하나.
아, 차량도 정말 완성되면 좋겠네요.
예.
아, 창문도 하나, 둘, 세 개.
예, 카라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설치하고 있습니다.
네. 야, 개방감도 좋고 또 창문 딱 열어놓으면 시원하고 막 좌우측으로 멋진 view도 볼 수 있고 정말 멋지겠네요, 제작되면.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제작 기간이 한 어느 정도 걸릴까요, 대표님?
제작 기간은 한 삼 개월.
삼 개월.
예, 예.
시간을 여유를 갖고 이렇게 제작 공정 의뢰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아,
예, 예. 뭐, 빨리빨리 하면은 좋겠지만, 뭐, 하여튼 작업 공정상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예, 예.
그쵸.
이왕 만들고 다음 이제 제이의 인생을 준비를 하는데 대충 하는 것보다 정말 깔끔하고 평생 이용할 수 있도록 제작을 꼼꼼하게.
예. 여기 전기 작업이 좀 빵빵하게 들어갑니다.
아, 전기는 얼마나 들어갈까요?
전기는 태양광이 삼백삼십오 와트짜리가 일곱 장, 일곱 장 삼 칠 이십일 한, 한 이천삼백 와트 정도 되겠죠. 한 이천삼백 와트 정도의 태양광이 올라가고요.
야, 네.
그 다음에 인산철 배터리는 이십사 볼트 천백이십 암페어.
아, 천백이십 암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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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십사 볼트입니다. 예, 예.
이십사 볼트요.
그러면은 뭐 한 이십, 한 이십칠 킬로와트 정도?
<laughs> 발전소네요.
발전소입니다.
아.
이에스에스 시스템이죠. 에너지 저장 장치를 이용한, 예, 그 태양광 발전소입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캠핑스타에서 이루어진다는 게 기술력 하나만은 정말 인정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네요.
예. 그러니까 뭐 저희가 태양광 설치하는 기술은 뭐 독보적이죠.
그쵸. 아, 알겠습니다. 다음에 이 멋진 캠핑카 완성되면 중간중간 좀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이렇게 카니발 차량 순정형으로 에어컨 나오는 거 이렇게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예, 예.
끝으로 저희 구독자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는, 저희 캠핑스타는 어떤 제품을 설치하면 설치하는 데서 만족하지 않고요. 성능이 완벽하게 나오고 또한 그 미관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게 이제 성능 잘 나오고 잘 사용할 수 있고 저게 그 설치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게 그렇게 설치하는 게 저희 이제 캠핑스타의 그 어떤 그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대표님. 다음에도 이렇게 멋진 캠핑카 제작되면 불러주시면 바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